아, 예, 식사를 잘 하셨어요. 예, 저도 아주 잘하고 왔습니다. 아주 맛있는 데 가서, 예, 뭐 티비에 그 뭐 저기 특이한 그 짬뽕 레시피를 소개하는 그 식당이 있었는데, 예, 그 집이 하는 이제 식당을 한번 가봤어요. 가보니까 진짜 맛있네. 제가 여태까지 먹어봤던 짬뽕 중에서 제일 낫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뭐 탕수육도 먹고 뭐 이렇게 먹고 하는데 아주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몇 번을 더 좀 가보려고 합니다. 아주 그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아주 젊은 친구들이고 굉장히 의욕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보기가 좋았고, 또, 또 우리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그런 젊은이들이 그 또 음식점 음식점에서 그렇게 아, 그 음식 개발하고 좋은 음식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것도 굉장히 바람직한 거예요. 거고요. 그래서 각 분야에서 좀 이런 식으로 발전한다는 것은 앞으로 이 사회의 어떤 그 밝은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좀 또 맛있게 먹으면서 굉장히 흐뭇했습니다. 음, 그 다른 때 같으면 이렇게 식사하고 나면 춘곤증이 돌고 다 그러는데 오늘은 그렇지가 않아요. <laughs> 여러분들 만나려고 이렇게 <laughs> 예, 약속돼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저번에 그 나왔던 얘기죠. 거기에 대해서 좀 부연 설명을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 깨달음은 깨달음에 만약에 비기가 있다면 뭐냐 그래서 제가 아, 잘 된 거에 대해서는 주위의 도움을 받아서 다 잘 됐다고 생각하고 안 된 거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나한테 문제가 있어서 안 됐다고 생각해서 나 자신을 내 탓이고 해서 내 자신을 분석해 가는 방법으로 가면은 어, 그 깨달음의 길을 갈 수 있는데 굉장히 그게 지름길이다. 그게 또 비기라고 하면 그게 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삶과 삶의 부딪히면서 깨달음이 오는 거지 결코 이렇게 무슨 명상한다 어쩐다 그래가지고 어, 그것이 오는 것은 아니다. 음, 그것은 하나의 방편일 뿐이지 결국은 삶과 삶과의 부딪힘에서 나와야 최종의 깨달음이 온다. 제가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아, 잘한 거예요. 내가 주도적으로 했으니까 잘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면 맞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나 한다든지 또 쉽게 얘기하면 그 한 가족이 이렇게 잘 된다, 그, 그 가장이 잘 돼가지고 식구들 다 이렇게 그 잘 살게 해주고 또 자기 자녀들도 좋은 남들보다 더 좋은 교육이 있다고 한다 손 치면은 그런 이제 교육도 받게 해주고 또 뭐 유학도 보내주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도 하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집안이 화목하게 잘 나간다 할 때 그 가정의 입장에서는 정말 다 내가 이루, 이룬 거죠.
예, 맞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조금 더 생각해보면 내가 이렇게 잘 나가고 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가정이 안정됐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아, 정말 아, 내 부인이 에, 나를 위해서 그 내, 내조를 잘해줘가지고 내가 안정된 집이 있기 때문에 내가 바깥에 나서 사회생활을 마음 놓고 할 수가 있었고, 또 애들이 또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또 공부도 또 열심히 하고 나름 자기 주특기도 살리려고 그랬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어, 인정을 서로가 해줬고 그래서 이렇게 모든 게 잘 나갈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하나만 보더라도 얼핏 생각하면 아, 내가 정말 애네들을 위해서 내가 다 했다고 생각하지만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런 애가 있기, 애, 자식이 있기 때문에 그 자식을, 자식들이 좋은 교육을 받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나 하다 보니까 내가 사회생활을 더 열심히 하게 돼 있고, 또 예쁜 마누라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희생하는 마누라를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될까 하니까 아, 내가 바깥에 나서 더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와야겠다 해가지고 그런 동기부여가 될 수 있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잘 됐고 내가 주도적으로 했다 손 치지만은 그 이면에 우리가 한 가정을 놓고 보더라도 그런 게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나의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고 주위에서 많이 나에게 대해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내줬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잘 됐다고 생각해 본다 이거죠. 그러면 세상에 대한 감사함이 생긴 거죠. 가족에 대한 감사함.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항상 사는데 문제가 되는 게 교만한 마음이거든요. 예, 오만하다는 거예요. 예. 오만한 생각 가지게 되면 오만 가지 일이 생겨가지고 좀 오만 가지 일로 해가지고 좀 오만 가지 잡생각이 나오게 되고, 그래서 정말 일을 힘들게 만들거든요. 예. 근데 이런 감사함이 마음이 일단 들기 시작하면은 그 감사함이 또 넘쳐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냐면 정말 하늘이 이런 부인을 내게 보내줘서 감사하고 이런 자식을 제게 보내줘서 감사하다는 신에 대한 고마움으로 발전하게 돼요. 그 감사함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한없이 사람은 겸손해지기 시작하고, 그렇게 됐을 때 축복받게 돼 있잖아요. 이건 누구나 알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런 삶을 살게 되면 축복받는 삶을 살게 되잖아. 다 알잖아요. 네. 신에 대한 감사함과 자기 삶에 대한 겸손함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이 안 될 일이 없잖아요. 그렇게 된다는 거죠. 이건 지금 제가 삶을 하나 갖다 놓고 얘기한 거고요. 잘 보세요. 잘 된 거에 대해서. 내가 혼자서 된 게 뭐가 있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별거 없어요. 어떻게 이 세상에 나왔습니까? 나라는 나가 있어요. 네, 나라는 나가 있어가지고 계속 이번에는 어떻게 돼요? 이런 육신을 선택하고 다음에는 어떤 육신을 선택할지 뭘 선택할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나라는 나가 이 지구촌에 나오기에 나와서 이 인간이라는 육신을 받아가지고 내가 깨우쳐 나가야 되는데 이 육신이 없고 이런 정보체가 없으면 깨우칠 수가 없는 거예요. 에너지 자체를 있을 땐 깨우치면 안 되는 거예요. 왜? 부딪혀야 되는데 부딪힐 게 없으니까.
에너지끼리는 서로, 예, 걸릴 게 없잖아요. 벽이 없잖아요. 예, 우리끼리 벽이 있잖아요. 일단 육신으로서 벽이 있잖아요. 이게 부딪힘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육체가 나한테 필요한데 이 육체를 내가 만들었습니까? 부모님이 만드셨잖아요. 시작부터가 나, 나, 내가 한 게 없어요. 시작부터 이 세상에 나올 때부터가. 그 다음에 이 육체가 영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숨을 쉬어야 되는데 공기 누가 줘요? 그 다음에 뭘 먹어야 되는데 누구 처음에 자라면 어떻게 엄마 젖 먹잖아요. 뭘 내가 한 게 뭐가 있어요? 다 공급받아서 하고 있고 다 외부 거 받아들여서 다 하고 앉아있고 음식 다 먹고 앉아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볼 때는 신이 다 창조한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게 생각 들으시잖아요. 네. 뭐 틀린 얘기도 아니고. 그럼 그것을 우리가 지금 먹고 있잖아요. 먹어서 우리가 살고 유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성장하고 있고. 뭐 내가 한 게 뭐가 있어요? 난 먹는 거밖에 하는 거밖에 없어요. 먹고 싸는 거밖에 없어요. 예, 숨 쉬고 내뿜는 거밖에 하는 게 없고, 따지고 보면은. 지금은 움직이는 것도 옛날에 움직이려면 어떻게 다 내가 걸어다니고 먹어야 되는데 지금은 차가 있고 뭐가 있고 다 있어요. 이제 또 뭐 하나요? 무인자동차까지 나오잖아요. 이제 운전 안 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듯 내가 내가 했다고 생각하는데 보면 다 주위가 다 유기적으로 다, 예, 각자 자기 역할하는 것들이 유기적으로 협력, 협조가 돼가지고 내가 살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우리가 생각해보면 전부 내가 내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걸로 나는 살고 있어요. 그럼 역시 내가 하는 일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제가 뭐 커피 얘기는 뭐 엄청나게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예. 우리가 밥 먹는 쌀도 마찬가지, 밥도 마찬가지. 제가 음식점 가서 음식을 먹는다 이거예요. 준비되어 있어서 그냥 가서 고르기만 하면 돼요. 근데 난 내가 밥 먹었다고 내가 했다고 생각해요. 근데 하기 전까지 준비되어 있는 상황을 보라고요. 저기 시골에 있는 우리 농부들이 정말 그 힘든 일을 해가면서 요즘은 특히 젊은 사람들이 없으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다 하고 계시잖아요. 그쵸? 네. 그분들이 지금 다 어렵게 농사 져가지고 나온 거 탈곡되고 뭐되고 그 다음에 유통, 어, 관계 다 거쳐가지고 그 음식점으로 와서 음식점에서 또 그 셰프들이 요리 연구들을 해가지고 맛있는 음식 만들어 놓으면 저 가서 먹기만 하잖아요.
그럼 저는 그냥 하나 먹었다고 끝났는데, 그래서 내가 했다 이거예요. 그렇지만 이 먹기까지 앞에까지 이루어졌던 걸 생각해봐요. 이게 없으면 내가 먹을 수가 있나. 예. 그 다음에 내가 먹으려면은 돈이 필요하고 자원이 필요한데, 돈 자원이 그냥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그냥 이게 자원이 들어오느냐 이 말이에요. 하다못해 한국은행에서 지폐 찍어줘야 되잖아요. 아니면 각 카드 회사에서 카드 발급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뭘 내가 하나 했다고 그러는데, 예, 그건 맞아요. 예, 선택해야지 이루어지는 거니까. 예, 그건 맞는데, 분명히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 내가 행동한 대로 이루어지는 거고. 맞는데, 그 이면에 그 준비되어 있는 이 모든 거에 대해서 내가 감사할 줄 알을 때, 그러니까 그것과 계속해서 내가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꿈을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나 혼자 잘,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프로젝트를 했는데 부하직원들고 다 윗사람인데 윗사람이 다 가가지고 성공했어요. 그래서 그 윗분한테 보고하는 거예요. 회장한테. 크, 이번에 제가 아주 크 열심히 해가지고 막 애들 다 후리고 그래가지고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다 자기 혼자 한 것처럼 보고한다 이거예요. 그럼 밑에 사람들이 볼 때는 어 나도 거기 참여해서 이렇게 나도 참여해서 했는데 윗사람이 가서 그런 식으로 보고한다면 이 밑에 사람이 그 윗사람하고 나중에 무슨 프로젝트 있으면 일 하겠어요? 해봐, 제가 다 지금 혼자 다 잘했다고 그러는데. 똑같아, 에너지도. 네, 모든 거 다 똑같아요. 근데 가서 보고하시는 분이 정말 우리 팀원들이 각자 자기 역할을 다 잘해서 정말 이렇게 이런 걸 이룰 수가 있었고, 저도 중간에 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었는데 그 팀원을 일하는 모습 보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예. 그리고 거기다 또 그 립서비스 한다 그러면 그래도 뒤에는 항상 회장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거 하나 또 믿고 또 한번 도전할 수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다 도와서 된 것처럼 또 실제로 그런 거고. 이런 마음 가지고 한다 그런다면 다음에 또 다른 프로젝트라도 그 사람들이, 예, 다 영웅이 돼 있으니까 또 참여하죠. 이분하고 일하면은 내가, 어, 회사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마찬가지죠. 그 내가 쓰고 있는 정보들에 대해서 내가 감사하다고 느낀다면은 그 정보들이 어떻게 돼요? 또 내가 뭘 하려고 할 때 또 모이게 돼 있어요. 그 끼리끼리라고 서로가 인정하는 에너지끼리 모이는 거 아니에요. 친구들이 모이는 게 끼리끼리 모이니까 서로가 인정하는 에너지가 있, 있기 때문에 모이는 거 아니에요. 예, 이렇게 될 때 뭐예요? 내 일도 잘 되지만 이것을 통해서 세상에 대한 감사함, 세상에 대한 감사함을 넘어서 신에 대한 감사함. 그 감사함이 넘치니까 어떻게 돼요? 주변을 다 다스리고 조화롭고, 예, 균형과 조화로움 속에서 모든 걸 일어나게 돼요. 무슨 뭐 급격하게 무슨 혁명을 일으키고 무슨 개혁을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예, 모든 사람이 같이 참여하면서 갈 수 있도록, 예, 그런 걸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삶의 이치를 알게 되는 거죠. 이게 깨달음이죠.
네, 그래서 제가 아, 내가 뭘 이뤘다고 생각했을 때 나 혼자 이뤘다, 뭐 내가 뭐 어찌 우리 그러잖아요. 뭐 무용담 얘기하듯이 하, 그때 정말 내가 이 판단 안 했으면 저 되도 않았어. 예, 좋습니다. 예, 그것도 인정합니다. 인정하는데 그 인정 이전에 항상 마음속에서 그렇게 내가 선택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졌던 주위 환경, 그리고 그런 나한테 대해서 그런 자부심을 느끼게 해줬던 그 일들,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감사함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따지고 보면 주위에 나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친구들도 있었다는 거죠. 네. 이런 것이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서 우리가 샘솟는다고 그런다면 이 사회가 어떻게 변하겠습니까? 틀리죠. 예. 이게, 이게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홍익이거든요. 홍익, 뭐 참, 뭐, 어렵게들 생각하시고, 그냥, 아, 홍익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그게 홍익이 아니에요. 내가 그 이뤄놓은 거에 대해서, 그 주변 모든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 감사함을 넘어서 신에 대한 감사함을 하고, 신에 대한 감사함을 넘어서 어떻게 돼요? 그렇게 되니까. 예. 세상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내가 무엇을 공유해야 될까? 내 나눔을 어떻게 해야 될까? 예, 그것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또 홍익이고요. 그래서, 어, 제가 그 깨달음을 얘기할 때 왜, 예, 감사해야 되는지, 예, 그걸 말씀드린 거예요. 그렇지만 잊어서는 안 될 것은 그 중심에서 항상 자신이 있다. 예, 이 생각을 가져가셔야 되는 거죠. 어떻게 이해 좀 되세요? 좀, 좀 웃으시는 거 이해된 것 같아요. 예, 예, 됐습니다. 예.